전유진이 최근 여자 트로트 가수 중 독보적인 협찬 제안을 받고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전유진에게 쏟아지는 협찬 제안이 이례적인 현상이라며 놀라워하고 있는데요. 과연 무슨 협찬이 몰리고 있는 걸까요? 전유진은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엠지 트로트 스타로 어느덧 전국 규모의 투어 공연까지 해내는 굵직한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자 트로트 가수로 위상을 떨치고 있는 전유진은 나이대에 걸맞은 통통 튀는 소통 방식으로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전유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매번 팬들을 위한 깜짝 셀피 사진과 근황들을 전하며 남다른 소통 스킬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전유진이 정말 자주 착용하는 패션 아이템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다양한 디자인의 안경들입니다. 전유진의 안경 패션은 사진이 업로드될 때마다 각종 보도 자료로 활용되며 엄청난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덕분에 최근 전유진에게 안경을 협찬하고 싶다는 브랜드들의 러브콜이 엄청나게 급증했다고 하죠. 전유진 측 관계자에 따르면 감사하게도 유명 아이웨어 브랜드 여러 곳에서 꾸준한 협찬 제의와 광고 제안을 주고 있다. 전유진이 어떤 안경을 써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뛰어난 소화력을 보여 좋게 봐주시는 것 같다. 라며 전유진이 최근 여러 아이웨어 브랜드들의 지속적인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전유진 공주님 어떤 안경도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미모 빛이 납니다. 라며 격한 공감을 보냈습니다.